너 주변에 몇 명이나 있어? 너한테 눈 줄 사람.
큰엄마 큰아빠.
그럼 그분들 입장 생각 안 해? 여자친구야.
그러면 내가 잘 받고 내가 너 잘 보들. <laughs> 저는 이상형이 딱 그런 사람이에요.
<laughs>
우리 그래, 우리도 포켓몬 깔고 산책하면서 그 포켓몬 산책 겸 포켓몬이나 잡으러 다닐까? 뭐예요? 아,
아, 그래서 이렇게 치킨을 먹으면은 말이야, 이게 몇 개가 남은지를 몰라.
네.
근데 우리가 적당히 이렇게 없잖아요. 없네 진짜.
그렇죠, 그렇죠.
없으면 이렇게 내려놔.
네.
그럼 이럴 때 착한 사람이 좀 이렇게 덜어놔.
없는 것 같아요.
착한 사람이 없는 것 같아? 아니면 치킨이 없는 것 같아?
<laughs>
착한 사람이 더.
우리가 이제 어느 순간 만졌는데 치킨이 만약에 없단 말이야. 그럼 우리도 이제 이런 생각을 하잖아. 아, 치킨 다 먹었나 보다. 그래서 우리는 치킨 너무 먹고 싶은데 말을 안 하잖아. 나갈 때 이런 소리를 한다고. 아, 치킨 다 남았네.
근데 괜히 더 비비적거리기는 좀 없어 보이잖아요.
야, 다 잠깐만 이럴 수는 없잖아.
네.
그리고 내가 얼마 전에 딱 자리에 앉아갔단 말이야. 지하철에서 그 넷플릭스를 딱 귀에 끼고 있었어. 근데 noise canceling 알지?
알죠.
응. 시각장애인은 그거 하는 순간 모든 세상과 단절이 돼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앞에서 이렇게 해도 모르고 소리를 질러도 몰라.
맞아요.
근데 내가 딱 이렇게 앉아있단 말이야. 이렇게 하는 거야.
다른 사람이요?
Noise cancelling을 딱 푸는데 아무 소리가 안 나.
네.
다시 노캔 딱 했지.
네. 네.
응.
누가 또 쳐요?
그래서 누구세요? 했더니 제가 앉아도 될까요? 딱 들으니까 목소리가 약간 임신한 너 시각장애 된 지 얼마나 됐어?
그거 어떻게 알아요? 14년? 3년?
그때는 몰라. 그때는 일어나면서 죄송합니다.
뭐, 그럼
제가 시각장애인이어가지고 지팡이를 딱 꺼낸 거야.
아, 선생님 임산부석에 앉아있던 거예요?
아니 나도 느낌이 왔지.
<laughs>
일어나면서 근데 나도 그냥 일어났으면 되는데 지팡이를 딱 피면서 일어나니까 이 사람이 죄송해요. 아니요 제가 죄송해요. 아니요 이렇게 된 거야.
예.
이게 얼마나 민망해. 그냥 옆에 있던 사람들도 아 새댁이 앉아요. 아유 장애인이 앉아야죠. 아 새댁이 앉아요.
이 사람이 앉아있던 사람이 장애인이니까 이거 뭐라 할 수도 없고.
그렇지.
저는 오히려 근데 요럴 때가 힘들어요. 세 자리가 있는데 양쪽에 한 명씩 앉아서 가운데만 비워놨을 때가 있는데 다른 사람 무릎에 앉으면 어떡하지?
응.
뭐 하시는 거예요?
뭐야. 네, 그래서 누군가는 저한테 지팡이 펼치면 알아서 양보해준다 하는데 다들 요즘 핸드폰 하니까 못 볼 수 있단 말이에요.
응. 못 보지.
그러면 거기서 가끔씩 막 흔들어줘야 돼요.
응.
근데 그럼 민망하잖아요.
진짜 민망한 거는 잘못해서 지팡이 이렇게 가다 보면은 누구 무릎을 치잖아. 그 줄 다 일어난다.
<laughs>
짠 해야지.
네. 아니요.
오, 짠했어.
어때요?
오,
어때요?
시각장애인들이 꼭 저렇게 얻어 걸린 거에 엄청 자기가
<laughs>
많이 커서.
꼭 그렇게 장애인의 성취에 대해서 저렇게 비하하는 사람들이 있어. 잔 작은 거 갖다 주세요. 두 개. 이거 안 돼. 더 작은 거 주세요. 더 작은 거 없습니까?
어, 없어요.
아, 그럼 할 수 없이 이걸로 할게요.
어디요, 어디요?
넌 그것도 못 찾아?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도 따라요, 저희?
응.
어떻게 따라요, 저기가?
조금만 더 봐줘.
와.
짠하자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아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다시.
흘렸다. 그러면요, 이런 배려는 좋아요? 예를 들어, 아, 야, 제가 무슨 짠을 하겠냐? 친구 있으니까 짠하지 말자.
그럼 내 기분이 배려.
아니면 맞을 때까지 해주는 사람이 좋아요?
그러니까 두 개 중에 중간이 있어야지.
그러니까
나한테 이런 사람도 있어. 짠을 해보자. 내밀어. 될 때까지 하는 거야. 내밀어. 내밀어.
진짜 이런 사람 있거든요.
진짜 있어.
아, 계속 내밀으라고 해요.
<laughs> 가끔씩 그런 사람이 있다. 난 너무 사랑해서 너에게 내 눈 반쪽을 주고 싶어. 그거 못 주니까 하는 얘기야. 진짜 줄 수 있다. 상황이 좀 바뀔 것 같지 않아? 예를 들어서 눈을 진짜 꼈다 뺐다 양도 가능하다. 근데 완전 양도야. 한 번 주면 도로 못 받아. 이게 신장 떼어주는 거보다는 약간 난이도가 높은 것 같아.
아, 훨씬 높죠.
그런 사람이 존재할 것 같다? 안 할 것 같다? 너는?
진짜 사랑이라면 주지 않을까요? 하나.
너 주변에 몇 명이나 있어? 너한테 눈 줄 사람.
큰엄마 큰아빠 안 주려나? <laughs> 주실 것 같아요. 이렇게 말했으니까.
주실 것 같아? 그럼 그분들 입장 생각 안 해?
<laughs> 선생님은요?
나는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 진심으로 나에게 한쪽 눈씩 줘서 고민할 것 같아.
네. 왜 아까는 주기 어렵다면서요?
그분들은 날 진짜 사랑한다고 난 생각해. 너는 의심이 많구나.
아, 뭐야? 남만 이상한 사람 만드네.
<laughs>
근데 만약에 진짜 양도 가능해. 너 그럼 지금 두 눈 내가 가져가도 될까? 해서 바로 가져갈 수 있으면.
엄마라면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 걸린 거야.
아, 그럼 엄마 그래 고마워 가져갈게 이제.
<laughs> 아니 엄마, 아니 그, 야, 너 나를 그렇게 만들어.
아니.
<laughs> 주려면 세트로 줘야 돼. 두 개는 세트여서 한 번에 뺄 수밖에 없어. 안경처럼.
저도 못 받아요.
여자친구야.
아니면 그러면 내가 잘 받고 내가 너 잘 보살펴줄게.
<laughs> 너는 그게 진심이잖아.
아니.
너 표정이 약간 벌써부터 행복해졌는데?
아니 뭐 보이세요?
어, 너 지금 시각장애인 된 지 몇 년 됐어?
저 14년?
그때는 안 보여.
아, 진짜 언제 보이는데요?
다시 물어볼게. 여자친구가 두 쪽 눈을 다 줘야 돼. 근데 그 여자친구가 좋아. 넌 눈 가져. 이제 이 채널은 내 거야. 원샷 한순.
가져. 눈은 내가 가져갈게요. <laughs> 그리고 저는 옆에다 다시 팔게요. 눈뜬 원샷 한솔.
장사 안 될 것 같은데.
아, 왜요?
왜냐면 같이 할 사람도 없어. 나도 눈 떴을 거거든. 여자친구가 받아서. <laughs>
<laughs>
눈 뜨고 여자친구 바꾸는 거 아니야?
눈을 떴어.
네.
딱 봤는데 어? 너 왜 이렇게 생겼어?
아, 근데 진짜로 그럴 것 같아요? 안 그럴 것 같아요?
미안.
아, 진짜요?
아, 라고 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얘기하는 거야. 너도 받았어. 그럼 정민 씨가 여자친구라 치고 딱 봤는데 정민 씨가 이게 아니야. 이게 평가가 안 나와.
제가 생각했던 그 얼굴이 아니에요?
이게 견적이 안 나와. 계속 사랑하는 게 맞아? 이게 이 얼굴에는 나는 아니야 이건.
얼굴을 보고 만나지 않았었잖아요. 눈이 안 보일 때.
지금 자꾸 회피하지 말고 네가 사랑하던 얼굴이 아니야.
<laughs> 누구세요?
정민이야.
다시 내가 눈을 감을까?
<laughs> 날 사랑하려면 꼭 눈을 감아야 되겠니?
그게 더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아.
차라리 떠나.
떠나라고?
좋아?
난 떠나고 싶지 않았는데.
진짜 어렵다.
아, 근데 외모 보세요, 지금?
그럼. 응.
지금은 어떻게 외모를 보세요?
너 장애인 된 지.
그럼 마지막으로 시각장애인의 입장에서 뭐 연애를 할 때든 친구 관계에서든 아, 이런 거 해줄 때는 나 좀 감동이야 하는 순간 있어요?
응. 어느 순간 내 마음을 알아. 예를 들면 내가 보통 휴지를 많이 써, 밥 먹을 때. 근데 이렇게 손을 들어. 여기 휴지가 딱 와 있어. 나는 그런 여자를 만나.
아 정말요?
응.
저는 이상형이 딱 그런 사람이에요.
그럼 나 지금 위험한 상태야?
네? <laughs> 아니요. 오늘은 여기까지.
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편은 위라클에서 만나요.
다음 편에. 아, 이거 뭐야? 스파이 아니에요?